스탯 현재 45,044. 와, 미쳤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킹갓 잡히 조디아님 발동! 그러지, 요거지, 요거지. 여러분들 요게 바로 극딜이지. 순간딜 여러분 72,000으로 개꿀 잡아버립니다. 와, 그래도 아직 라스이 딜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데미안 해보니까 극딜 조디악 바인드 넣고 했을 때랑 비슷한 것 같은데. 조디악 발동! 가자! 가자! 하드데미안 솔플 성공! 와, 근데 여러분들 레전드 뭔지 알아요? 레전드가 뭔지 아십니까? 신남이 레벨이 238인 게 레전드. 또 2업 하셨어요, 2업. 와, 이번 달 내로 막 250을 찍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예. 와, 미쳤습니다 진짜. 아, 여러분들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엽전? 언제까지야? 이거 못 만드냐 설마? 아니지, 만들 수 있지. 이제 앞으로 계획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부조님께서 245까지, 244까지 빠르게 한번 찍으신다고 했었고, 245 넘어가서 이제 문브릿지 갈 거예요. 문브릿지에서 250 갈 때쯤에는 haste 이벤트도 들어오겠죠? 한 2주 뒤. 네, 자, 빠르게 기사단 요새만 다 돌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 이제 일요일 여러분들 요일훈장 보이시죠? 7호이 몬스터파커 보이시죠? 이제 화요일, 수요일, 일요일만 하면 끝입니다. 오늘 일단 일요일은 무조건 완료고, 화요일, 수요일 다음 주 화수에다가 이제 완료. 나이스. 와, 이제 화수만 하면 끝난다. 이것도. 지렸습니다. 뭐야, 제로. 귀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와우, 고맙습니다. <laughs> 이런 덕담을? 어? 발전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뭐야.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야, 감사합니다. 잠깐만. 야, 이걸 10억을 받았습니다. <laughs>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야, 13억 5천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형님. 와, 열심히 해야겠구만. 현재 신남이 레벨 239입니다. 와, 우리 오늘 부주 형님께서 또 1레벨 해주셨어요. 예, 아, 245 오늘 새벽이 된다고 하네요. 239, 50%.
야, 특급 인재이십니다. 예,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자, 요번에 갈 보스는요, 여러분들 하드 수호고요. 솔플도 가능한데 좀 이제 달달하게 하려면은 소울 딜로 하면은 타수 뽕도 좋고 유튜브각도 더 나와가지고 이번에 은월 하드보스 저격 패치 당했거든요. 그래서 너프 당하기 전에 한번 은월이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검마파티 춘우 형님 부캐랑. 형 재료 좀 챙겨. 첫째가 둘째보다 오히려 더 말랐어. 내가 얘네 둘보다 더 말라가고 있어 지금. 씨발. <laughs> 내가 더 말라가고 있어. 오늘 치킨도 좀 먹고 그래야 되는데 치킨까지 이것 좀 다 주고 있어가지고 치킨 값을 벌면 뭐하노? 신남이가 다 갖고 간.
쓰러지지?
김해철님 후원 2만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강동아님이 아까운 거는 명훈이 형 치킨값이건
아이고 우리 또 해철이가 신남이 안 주고 내가 먹을게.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맙다 우리 해철이. 어서 오고. 2패 3패.
형 먹는 거보다 신남이 주는 게 더 많으니까
이야
공격 같이 저 두 번 쓸 수
이건
해철이야 고맙다.
있어요.
네네 1패는 안 써도 될 거예요. 1패 분원 안 나눠져가지고. 갑시다. 오케이 됐고.
다 부숴버려, 미르!
오케이 바로 인브 뚜까패기. 아 이제 은월이 여러분들 그 파티 보스에서 이제 너프 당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예. 다음에 너프 돼갖고 30초 뒤에 이제 바로 제가 분격 콜 드릴게요.
오, 빠르다, 빠르다. bind 걸었어요?
어렵다. 오케이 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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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원.
걸었어요?
오케이 썼습니다.
김해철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밀기 조심.
고마워요. 대담하게 줘서 슈퍼챗 아끼겠다랑 만원 슈퍼 2만원 이상.
그러지 요거지.
오, 뭐야. 스매셔인데, 완전.
야. <laughs> 와 spec up legend. 이게 바로 극딜이다 여러분들. 이제 아셨죠? 예. 클래스보다 빨라질 예정. 3패 갑니다. Overload 안 켰다. 와 overload 안 켰었네. 요런 실수를.
네.
오른쪽에 있다. 걸렸나? 걸렸나?
네, 걸렸어요.
오케이 갈게요. 분원
겹창! 쐈어요.
나이스. 조심조심.
오.
풀렸어요 풀렸어요. 와 딜량 미친 뭐야. 와
발판, 발판.
피하시고 포레스 보라고체. 오 티티티티티티.
오, 오, 씨.
오 무서워요 태양이님.
오.
오. <laughs>
오, 나한테만 보랐어.
오케이 어그로 good 어그로 good 어그로 good. 오 떨어져 떨어져.
발판.
오 따따따따. 아이고 죽었다. 제대로 못 쐈다. 까비 까비 까비.
좋았어요.
분원 가자.
우와.
쐈어요.
와.
와.
우후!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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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자식. 아, 너무 시원하다 진짜. 와.
오, 이 뭐야, 발판이.
떨어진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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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잡아드릴게요, 잡아드릴게요. 아이고, 튀어다 튀어다 튀어다. 오케이. 마지막 룩 한번 내놔 이 새끼야. 나온다.
아, 오!
아, 망토.
망토.
아, 아, 잡았네 잡았네 잡았네. 까비.
이제 윌도 갈 수 있지 않나요? 아, 레벨이 더.
아, 윌은 랩차den감 때문에 좀 안 될 거예요. 예.
아,
예, 랩차den감 너무 심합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럼 끝이죠, 이제?
예, 오케이. 아, 시원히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더빙 뭐야, 이거. 에반 누가 더빙했는데 뭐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이거. <laughs> 존나 똑같네. 아, 이거 녹음하시고 현탐 좀 오셨겠네. <laughs> 형님 뭡니까, 이거? 예, 아니, 이런 걸 보내는 이유가 뭐야? <laughs> 아, 레전드. 윌 솔플 한번 해볼까요? 윌 솔플? 현재 포스뻥이 없어요. 포스뻥 없는 상태고 레벨 뎀차가 정말 심각합니다. 이 상태에서 노말윌 솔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레벨 239 우리 부캐 신남이 노말윌 솔플 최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야 뭐야, 개 녹는데? 조디악 레이 발동. 아, 요거죠. 예. 자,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로 드래곤 마스터. 너무 편안합니다. 너무 편합니다. 야야야, 왜 자꾸 거꾸로 가냐, 거꾸로 가냐, 거꾸로 그만 가. 아이고, 피 먹었는데. 미안해 발동. 야, 나 죽어. 아씨. 버프 다 빠졌다 지금. 길드 스킬 다 빠졌다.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지금. 제발 죽어 죽어 죽어. 콩알탕 피하고 돌격한다 이 자식. 나 죽어. 안돼 내 프리드. 아, 아쉽네요. 데카 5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자 3페이지. 와, 이거 시간 되려나? 와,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요. 야야야, 아, 너무 두드려 받았다.
마도서 뜨면 1억 원.
뭘 마도서 뜨면 1억 원이야. 야야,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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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흰눈. 야, 1000만원 1억 미션. 너네 싹 다 빼냐. <laughs> 야, 못 깨겠다. 아, 버프가 빠져가지고 지금. 안돼! 안돼 돈. 아, 랩 차방감 조금 더 올려놓고 여러분들 투갑해봅시다.
양 1억 5천만 원 딱.
아, 우리 또 용재님 감사합니다. 이거 만약에 여기서 깨고 악시랑 마도서 나왔으면 <laughs> 1억 2천만 원이었나요? 너무 개소리였고. <laughs> 그다음에 여러분들 레벨 공개.
와, 레벨 240이에요. 미쳤다. 1업하고 반이 올랐습니다. 1업하고 반이. 부준이 잡혀 계신다면 당근 <laughs> 500만 개. 시나미 이제 노말윌 솔플 한번, 예, 해볼 예정이고요. 90374, 방문구삼, 크발백, 크뎀 113, 데미지 최종댐 47, 50입니다. 240레벨 최종 데미지 깎인 상태에서 여러분들 노말윌 솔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우! 야, 클리어하면 5만원 미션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Bind 뭐야? Bind 날라갔어! 와! 개멘탈 나가네. 자, 일단 조디악레이 발동!
다 불타버려 미르. 그래, 우리 상대가
자, 조디악 켜놓고 이제 다른 방으로 넘어갑니다. 조디악 정리해줄 거예요.
나가보시지. 돌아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첫 번째 스킵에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가보시지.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안 되려나?
미르, 나가보시지.
야! 도가했다. 아이, 젠장. 50초에 바로 했어야 되는데 제가 드래곤 마스터로 넘겨주려다가 지금 도어가 한번 까였네요. 딜 조금만 더 셌으면은, 아니면 bind만 먹혔더라도 지금 <laughs> 저기 넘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 이게 한쪽에는 딱 이 불길 설치하고 그 다음에 다른 방에서는 오닉스 드래곤 설치해주면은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미르, 쓰러지지.
그 생겨가지고 구슬. 이제 거미 눈이 나오는 자리를 찾아야 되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서 이따가 오케이. 45초, 20초 뒤에요. 그러면은 26초 때 Ethereal Form 써주면 되는데
나가보시지. 브레,
좀 무서우니까 에테폼 말고 드래곤 마스터 써주겠습니다. 여기서 드래곤 마스터. 미르가 공격시 스탠스예요. 스탠스. 오케이. 25초 이렇게 끝났고, 자, 일단은 쪼디악이 다시 왔습니다.
오닉스요.
오케이.
브레, 우리 상대가 되겠어?
여기서 쪼디악이 발동해주고 바로 반대로 넘어가서
도망칠 수 없을걸?
최종 데미지 고쳐주고 뚫카패기.
나가보시지.
어우, 좋아요.
나가보시지.
꾹꾹꾹꾹. 완벽하다, 완벽하다. 그 다음에 한 50초나 48초부터 이제 눈 찾을 준비합시다. 오케이, 나이스. 불 찾았고. 자, 여기는 이제 브레이크가 안 터지는 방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42초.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에바는 뭐야? 야, 왜 안 먹었어? 달빛 게이지.
우리 상대가 되겠어?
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얌! 나이스. 됐다. 다행이다. 이러면 이제 켜줄 수 있습니다. 개꿀. 나이스.
받으라! 다 부숴버려, 미르!
엠버링크 쓰고 인부 한번 쓴 다음에 저 반 좀 넘어가겠다.
미르!
묻혀주고.
부숴버려, 미르!
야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아파, 야. 아, 너무 아파, 윌.
미르!
야, 데칼 마이너스. 나이스. 여러분들 1페이지 오케이. 좋아요. 잘 넘겼다. 일단 오니스를 이제 깔고 봅시다. 오니스 깔고. 오케이, 나이스. 요러면은 구소리가 나오죠? 예, 42초. 혹시 모르니까 42초 또 재놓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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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쓰러지지?
22초 무적기. 야, 왜 안 나오냐?
나가보시지? 미르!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드래곤이 약해서 그런가? 나온다! 이야! 야, 저 혹시 모르니까. 오, 에테폼 나이스. 와, 다행이다. 오! 오! 자, 이제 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와우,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다시 가자. 자, 매용2, 엠버링크, 바인드. 여기서 한번 이 최종 데미지 붙여줬고.
실례지!
이들 활동! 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우, 얘 잠깐만! 조디악 열렸다. 다행이다. 오! 약간 늦게 열려서 타수 손해 있긴 한데 괜찮아요. 자, 여기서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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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고 조디악 발동! 일로 와라, 일로 와라. 피 먹어주고. 오, 잠깐 잠깐 버텼다가 꼬꼬로꼬로. 아이고! <laughs> 야, 이게 살짝 따는데 이렇게 된다고? 오이가 없네. 자, 일단 인부 넣고. 아이고, 씨부레. 괜찮아, 태어나서 바로 잡자. 꾹꾹꾹꾹. 자, 일단 이 페이지 반 넘어왔고요. 반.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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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깨졌고.
하나, 둘, 서이. 하나, 둘, 서이.
나가보시지?
오케이. 아, 이제 거꾸로도 좀 익숙해지고 있다 이거. 카트라이더 느낌이네.
돌아와!
안돼! 프리드 드마 쓰자. <laughs> 여기서 데카 더 깎이는 것보다 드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와, 딱 왔다. 조디악이랑 바인드랑 다 왔다 이제. 넘어갈 때 매용2도 오거든. 가자.
도망칠 수 없을걸?
나이스 독. 바로 바인드.
나가보시지? 미르! 다 부숴버려, 미르!
조디악 활동.
다 부숴버려, 미르!
가자! 야, 1바인드 반피 가능. 일단 에테폼. 오케이, 나이스. 와, 미쳤다. 3분의 1 깎아, 3분의 1. 트래포 또 없애고. 야, 씨, 피관리가 안 되네. 너무 아파갖고. 또 없애, 또 없애, 또 없애. 트래포, 트래포. 아우, 스폰 걸렸어. 야, 구살생인가? 뭐지? 아, 여긴 노멀은 반샷인가 보다. 한 번에 안 죽나 보다. 아, 노멀 90이었네. 아, 나 또 죽어. 아이고. 야, 버프 프리즈 안 눌렀다. 잠깐만, 이거 길드 스킬 써야 돼. 길드 스킬. 길드 스킬. 일어나라, 용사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사망.
뭐야? 나한테 못 써? 나한테 못 써, 이거? 잠깐만. 버프 다 날아갔는데? 아, 이걸 왜 아니울 쳐눌렀어? 일단 태어나자마자 익스그림 먹고, 쓸샵은 20초인데? 쓸샵 이따가 돌리자, 일단. 아, 다 사라졌네. 한번 또 풀고. 야, 연속으로 두 번 텔포 깔라 했는데 이게 안 되네. 자, 1분 뒤에 여러분들 쪼디악 가능입니다. 텔포, 오케이, 나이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바인드 형이 맞고요. 쪼디악 형이 맞고요.
받으라! 오니스요! 지금이야!
기다려봐.
다 부숴버려, 미르!
기다려봐, 기다려봐. 열려라, 열려라, 참깨! 쪼디악 레이 발사!
나가보시지!
죽여버려, 씨!
다 부숴버려, 미르!
자, 여러분들 레벨 240 노말웨이 솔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은경님. 부숴버려, 잠깐만. 없애봐, 없애봐, 없애봐. 야, 너무 이거 꽉 찼는데? 나이스! 와, 깼다. 휴. 아, 마지막에 쪼디의 바로 발동이 안 돼서, 아, 존내 위험했다. 아, 유튜브 각이 <laughs> 이상한 유튜브 각이 나올 뻔했는데 다행히 깼네요. 자, 이거 반대로 이제 다음에 이제 좀 익숙해졌으니까 다음에 또 10으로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또 예림님 또 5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5만원 유하 되겠구만. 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노말윌 솔플까지 완료. 하드소 솔딜 솔플, 하드 데미안 솔딜 솔플, 노말루시드 솔플, 그리고 노말윌 솔플까지 240에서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완료했습니다. 다음 목표는 하드루시드와 하드윌이다. 그 다음 또 목표는 진일라. 그 다음 목표는 여기 검은 태양 안에 계신 검은 마법사 형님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또 부탁드릴게요. 우리 신남이 노말리 솔플 성공!